삼십 년 동안 새벽 네 시에 눈을 뜨며 모은 돈으로 드디어 내 집을 샀습니다. 그런데 단 이 년 만에 그 집값이 오억 가까이 떨어졌다면 어떤 심정일까요? 서울 마장동의 박성호 육십사 세, 윤경자 육십이 세 부부는 지금 그 현실 속에 살고 있습니다. 성우 씨는 삼십 년간 마장동 축산시장에서 같은 일을 반복했습니다. 새벽 네 시 냉동창고에서 소고기와 돼지고기를 트럭에 실어 나르고 차가운 냉동고 바람에 손이 얼어도 무거운 고기 상자에 허리가 아파도 쉴 수 없었죠. 경자 씨는 동네 작은 백반집에서 하루 열두 시간을 보냈습니다. 뜨거운 가스불 앞에서 김치찌개와 된장찌개를 끓이고 설거지에 손이 터져도 멈출 틈이 없었어요. 여보, 내 어깨가 이제 진짜 돌덩이 같아. 성우 씨가 목을 돌리며 말했습니다. 나도 그래, 손목도 아프고. 언제까지 이렇게 살 수 있을까? 경자 씨도 부은 손을 바라보며 한숨을 쉬었어요. 삼십 년 동안 쌓인 건 굽은 등과 거친 손, 그리고 은행에 천천히 쌓인 예금 통장 하나였습니다. 하지만 제대로 된 휴가 한 번 없이 살아왔죠. 두 사람에게는 하나의 꿈이 있었습니다. 성우 씨의 고향 부산으로 돌아가는 것이었어요. 뉴스엔 나오지 않는 부산 부동산의 리얼한 이야기. 이 여정을 함께하고 싶다면 구독은 고향행 기차표, 좋아요는 창문 손잡이. 지금 탑승해주세요. 성우 씨는 부산 해운대 정육점 아들로 태어나 해운대에서 청춘을 보냈고, 경자 씨는 광안리 근처 달동네에서 자라며 매일 그 바다를 보고 컸습니다. 젊은 시절 일자리를 찾아 서울로 올라왔지만 마음 한켠엔 늘 고향 바다가 남아 있었습니다. 서울살이가 벌써 삼십 년이네. 그때는 몰랐지. 부산이 이렇게 그리울 줄은. 맞아, 고향 가서 편하게 살고 싶어. 어느 날 저녁 유튜브를 보던 성우 씨가 경자 씨를 불렀습니다. 여보, 이거 봐. 우리가 꿈꿔왔던 바다 앞집이야. 화면에는 광안대교와 푸른 바다가 한눈에 보이는 고층 아파트들이 나왔습니다. 여기 그대로네. 우리 옛날에 진짜 자주 걸었었지. 응, 그때 생각난다. 당신 뭐가 그렇게 좋다고 맨날 웃고만 있었지. 다시 부산에서 살면 어떨까? 경자 씨의 목소리에 동경이 섞였습니다. 성우 씨도 화면을 자세히 들여다봤죠. 이 주 뒤 부부는 주말 하루를 내어 고향으로 내려갔습니다. 오전에는 어릴 적 추억이 담긴 해변을 걸었고 오후에는 아파트 단지를 둘러봤습니다. 여보, 여기서 우리 첫 데이트했던 거 기억나? 경자 씨가 거친 손으로 광안대교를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그럼 그때 당신 여기서 파도 보다가 신발 젖었잖아. 그렇게 젖은 채로 버스도 타고 집까지 갔던 거 기억나? 성우 씨는 웃으며 답했습니다. 돌아오는 케이티엑스 안에서 경자 씨가 말했습니다. 여보, 그냥 우리 진짜 고향으로 돌아가자. 마장동에서 삼십 년 동안 참 많이 애썼잖아. 이제는 우리가 자란 그 바다 보면서 마음 놓고 살아도 되잖아. 이천이십이 년 삼월 부부는 광안쌍용예가디오션 팔십사 타입 삼십일 층을 십사억에 매수했습니다. 축산시장에서 흘린 땀과 작은 백반집에서 모은 돈을 몽땅 쏟아부은 결정이었습니다.
여보, 드디어 우리 고향으로 돌아왔네. 그동안 버텨줘서 고마워. 정말 많이 고생했어. 입주 첫날 경자 씨는 삼십 년 만에 처음으로 바다가 보이는 새집 거실 창문을 열었습니다. 짭짤한 바람이 얼굴을 스치자 그동안의 고생이 스르르 눈물로 번졌죠. 입주 첫 해, 부부는 삼십 년 만에 처음으로 알람 없이 아침을 맞이했습니다. 성우 씨는 새벽 네 시가 되자 습관처럼 눈이 떠졌지만 더 이상 냉동창고에 나갈 필요가 없다는 게 어색하고도 낯설었죠. 경자 씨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매일 새벽 백반집 준비를 하던 경자 씨의 손목 통증이 거짓말처럼 사라졌습니다. 여보, 손목이 이렇게 안 아픈 게 언제였나 싶네. 경자 씨가 손목을 빙글 돌리며 웃었고 성우 씨는 소파에 앉아 말했습니다. 무릎도 그래. 몸이 편해지니까 이상하다. 창밖으로는 광안대교가 펼쳐졌습니다. 저녁이면 불빛이 바다 위로 부서졌고 광안역 이 호선 홈플러스 바닷가 카페들까지 모든 게 편리했죠. 이제야 좀 쉬는구나. 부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 평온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성우 씨는 우연히 뉴스에서 이런 문장을 보게 됩니다. 부산 해안가 신축 아파트 고점 대비 삼십 퍼센트 하락. 삼십 퍼센트라는 숫자가 눈에 꽂혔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해운대 광안리 일대가 집중 하락 중이라는 내용이었죠. 마장동에서 수십 년 장사하며 수익률 계산에 예민했던 성우 씨에게 이건 단순한 뉴스가 아니었습니다. 직감적인 경고였어요. 며칠 뒤 그는 결국 부동산 앱을 켰습니다. 새벽 세 시 사십 분 불 꺼진 거실엔 시계 초침 소리만 들렸습니다. 그는 주저하는 손으로 검색창에 천천히 입력했습니다. 광안쌍용예가디오션. 한 글자 한 글자 눌릴 때마다 심장이 뛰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그가 산 평형 같은 동 실거래 내역에 찍힌 숫자. 이천이십삼 년 이월 칠억 이천만 원. 성우 씨는 화면을 멍하니 바라보다 갑자기 숨이 턱 막히는 걸 느꼈습니다. 칠억 이천? 우리가 산 가격이 십사억인데 절반? 그는 순간 마장동 새벽 냉기를 떠올렸습니다. 새벽 네 시 언손으로 고기박스를 들고 나르며 그렇게 삼십 년을 모았는데 실거래가가 반 토막이 났다는 게 도무지 현실 같지 않았습니다. 그래, 일 층이라 그런 거였네. 일 층이면 싸지. 자신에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삼십일 층이니까 괜찮아. 고층은 괜찮을 거야. 하지만 마음 한켠이 조용히 날뛰고 있었습니다. 머리는 그만하라고 말하는데 이상하게 손이 자꾸 핸드폰을 향했습니다. 그날 저녁 경자 씨가 조용히 물었습니다. 여보, 요즘 표정이 안 좋아. 무슨 일 있어? 아니야, 그냥 감기 기운이 좀 있나 봐. 성우 씨는 웃었지만 눈빛은 불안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삼월 한 달 만에 진짜 충격이 왔습니다. 성우 씨는 또 앱을 켰고 이번엔 같은 동 팔십사 타입 이십일 층 거래를 확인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팔억 칠천만 원. 뭐? 이십일 층인데도 팔억 칠천? 그는 핸드폰을 손에 든 채 몇 번이나 새로 고침했습니다. 하지만 숫자는 바뀌지 않았습니다. 확실한 건 단 하나, 삼십일 층이라고 해도 지금은 십억을 넘기기 어렵다는 것. 십사억에서 시작한 그 집은 딱 일 년 만에 오억 가까이 내려와 있었습니다. 성우 씨는 말없이 천장을 바라봤습니다. 침대에 누웠지만 눈은 감기지 않았습니다. 눈앞이 하얘졌고 머리는 멍해졌습니다. 마장동에서 삼십 년 이렇게 성실하게 살았는데 그걸 다 담은 집이 오억 가까이 빠졌다고? 그날 새벽 성우 씨는 눈을 감은 채로 마치 냉동창고의 공기처럼 싸늘하게 식어가는 현실을 마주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여름 성우 씨는 여전히 매일 새벽 네 시면 눈을 떴습니다. 하지만 이제 냉동창고에 갈 필요도 고기박스를 실을 트럭도 없었습니다. 대신 핸드폰을 집어들었죠. 그날도 어김없이 부동산 앱을 켰습니다. 광안쌍용예가디오션 팔십사 타입. 한때 십사억을 넘겼던 그 집의 매물가는 여전히 멈춰 있었습니다. 그땐 그냥 고향만 오면 다 괜찮을 줄 알았지. 성우 씨는 화면을 보며 멍하니 중얼거렸습니다. 그 모습을 본 경자 씨가 부엌에서 말했습니다. 당신 언제까지 그렇게 살 거야? 조용했지만 단호한 목소리였습니다. 성우 씨는 놀란 얼굴로 핸드폰을 내려놓았습니다. 경자 씨는 식탁에 조용히 앉으며 말했습니다. 집값 나도 알고 있어. 첫째가 그러더라. 우리 집 지금은 십억도 안 된대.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성우 씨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오억 정도 떨어졌어. 그 말을 꺼내는 순간 무겁던 마음이 내려앉는 듯 했습니다. 오억? 경자 씨가 눈을 부릅떴습니다. 내가 하루 종일 밥 짓고 설거지하고 백반 한 그릇 팔아남는 거 몇천 원이야. 그 돈으로 수천 그릇을 팔아야 겨우 모을 수 있는 돈인데 그걸 그냥 이렇게 날려버려. 성우 씨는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그 말 하나하나가 가슴에 콱콱 박혔죠. 그날 아침 부부는 식탁에 마주 앉아 긴 침묵 끝에 말을 꺼냈습니다. 여보, 우리 이제 그만하자. 경자 씨가 먼저 말했습니다. 더 떨어지면 진짜 답 없을지도 몰라. 우리 이제 칠십 다 돼가는데 다시 일할 힘도 없잖아. 성우 씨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팔자. 이젠 버틸 힘도 없다. 바로 다음 날 부동산에 매물을 내놨습니다. 중개사는 현실적으로 말했죠. 지금 시장 분위기로는요. 구억 오천부터 시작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물건 많고 문의는 없어요. 한 달이 지났습니다. 문자 한 통, 전화 한 통 없었습니다. 구억 삼천만 원으로 낮추고도 조용했습니다. 결국 구억 천만 원까지 내려야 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드디어 연락이 왔습니다. 구억 천에 보고 싶다는 분이 계세요. 성우 씨는 핸드폰을 내려놓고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계약 당일 서류를 넘기던 손이 잠시 멈췄습니다. 십사억짜리가 구억 천만 원이네. 성우 씨가 말했습니다.
경자 씨가 손을 잡았습니다. 이제 와서 어쩌겠어. 우린 그래도 바다 보면서 둘이 이 년은 편하게 살았잖아. 난 그걸로 충분해. 짐을 빼던 날 성우 씨는 텅 빈 거실에서 창밖을 오래 바라봤습니다. 바다는 여전히 찬란했고 광안대교의 불빛도 반짝였지만 그 마음엔 어느새 아쉬움이 잔물결처럼 밀려왔습니다. 그래도 참 예뻤는데. 성우 씨 부부처럼 평생 고생하며 모은 돈으로 꿈의 집을 산 분들이 지금 같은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삼십 년 동안 새벽 네 시에 일어나 마장동을 누비고 좁은 주방에서 하루 종일 백반을 지으며 살아온 시간들. 그 긴 시간을 버텨 모은 돈으로 마침내 고향 바다 앞에 집을 샀지만 현실은 생각보다 냉정했습니다. 하지만 그 인연이 정말 아무 의미 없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삼십 년 만에 처음으로 알람 없이 맞이한 아침. 창 너머 광안대교 위로 천천히 떠오르던 햇살. 그 순간만큼은 두 사람이 살아온 모든 시간이 비로소 멈추고 쉬어갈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투자 결과는 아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시간을 함께한 사람과 나눈 기억은 어떤 손실로도 환산할 수 없는 진짜 가치 아닐까요? 물론 성우 씨 부부처럼 이곳을 떠난 사람도 있지만 여전히 이 아파트의 가치를 믿고 바라보는 시선도 있습니다. 광안쌍용예가디오션은 이천십사 년에 준공된 총 구백이십팔 세대 최고층 사십삼 층입니다. 주변 입지도 살펴보겠습니다. 초중학교, 지하철 이 호선 광안역, 광안리 해수욕장이 모두 도보 육 분 거리 내에 있으며 병원, 마트, 식당, 카페 등 생활 인프라도 가까워 실거주 환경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인근의 신규 단지와 재개발 사업이 이어지면서 향후 주거지로서의 발전 가능성도 열려있는 곳입니다. 현재 호가는 삼십오 평형 저층 기준 팔억 구천만 원, 고층 사십 층은 십구억에 올라와 있습니다. 최근 십육억 원 이상의 고층 매물들이 잇따라 올라오고 있지만 이천이십일 년 최고점 십육억 이후 실제 거래로 이어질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합니다. 전세는 육억 원부터 올라와 있습니다. 혹시 지금 팔아야 할까? 조금만 더 기다려볼까? 그때 내가 잘못 판단했던 걸까? 혼자 고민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이 한 가지 질문만 떠올려 보세요. 이 집에서 보낸 시간은 내게 어떤 의미였을까? 숫자는 바뀌지만 그 안에서 만들어진 추억은 그대로 남습니다. 삶이 고스란히 녹아든 부동산 이야기. 이 여정을 끝까지 함께 하시려면 구독은 고향행 기차표, 좋아요는 바다 창문을 여는 손잡이입니다. 그 기차에 올라타실 건가요? 구독자분들의 모든 선택과 여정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